안녕하세요 여러분. 돈도 없고 직업도 없지만 꽤 긍정적인 이십 대 절약 유튜버 씽푸입니다. 이번 주는요, 만원으로 일주일 살기를 도전해봤습니다. 졸업 후에 돈도 없고 직업도 없는 상태로 이 년 정도 방황을 하다가 이제야 새로운 도전을 시작해서 학원을 다니고 있어요. 도전을 하니 돈이 중요한 걸 확실히 깨닫게 되었습니다. 점심은 귀찮아서 주먹밥이랑 닭가슴살로 해치웠습니다. 학원이 끝나서 집에 가는 길이 아니고 친구를 잠깐 만났는데 친구 기다리는 동안 바로 앞에 보이는 옷가게에 들어갔어요. 예쁜 옷이 많아가지고 진짜 저도 사고 싶더라고요. 그리고 오늘은 친구 만나고 돌아오는 길에 서점에 들려서 시험 필기책을 구매했습니다. 가격은 이만 팔천 원이고 이렇게 월요일부터 거금을 지출했어요. 대실패입니다. <laughs> 아침부터 부지런 떨려고 했지만 실패하고 일어나자마자 준비하고 학원을 갑니다. 어제 거금을 지출한 만큼 한 푼이라도 절약하려고 커피랑 얼음을 텀블러에 미리 챙겨서 학원을 가고 있어요. 오늘도 역시 점심은 닭가슴살에 김, 주먹밥으로 해치웠습니다. 요리를 다양하게 해서 도시락을 예쁘게 싸서 먹고 싶지만 메뉴를 생각하고 요리하는 게 정말 귀찮고 또 시간도 많이 소요돼서 계속 이렇게 챙기고 다니는 것 같아요. 똑같은 거 먹는 단점을 빼고는 돈이랑 시간 면에서 절약하기 때문에 닭가슴살이 참 좋은 메뉴인 것 같습니다. 저녁은 주말에 먹고 남은 삼겹살로 해치웠어요. 밥을 다 먹고 시험 필기 공부를 했어요. 이게 어제 산 문제집인데요. 첫 장부터 열자마자 다시 문제집을 덮어버리고 싶었습니다.
오늘은 아침잠의 유혹을 떨쳐내고 운동을 갔습니다. 헬스장을 돈을 내고 다니는 건데 안 가는 날이 요즘 많아지다 보니까 돈이 아까워요. 운동을 가니까 긍정 에너지가 생겨가지고 운동을 오길 잘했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제가 학원에 여덟 시간 정도 앉아서 캐드로 건축 도면을 계속 그리다 보니까 어깨랑 손목이 정말 많이 뭉쳤어요. 이렇게 풀어주니까 진짜 세상 시원했습니다. 원래 제가 티스토리 구글 애드센스를 한번 도전해보고 싶었거든요. 근데 갑자기 시험 공부할 게 생겨가지고 블로그도 잘 못하고 있습니다. 오늘 아침에 정신이 없어서 커피를 못 챙겨 나와가지고 학원에서 커피 한 잔을 사 마셨어요. 이천오백 원인데 지역카드 포인트로 구매를 해서 지출은 따로 없습니다. 저녁은 친구랑 토스트를 먹었어요. 토스트 먹기 전에 투썸 기프티콘으로 제가 음료를 사줘가지고 토스트는 친구가 사줬습니다. 매일 똑같지만 익숙해지지 않는 학원 가는 일상입니다. 이 년 동안 백수로 살았더니 몸이 너무 게을러져가지고 체력과 에너지가 진짜 바닥이에요. 오늘 점심도 어제 그제와 똑같이 닭가슴살 주먹밥으로 해치웠습니다. 지역카드 포인트가 좀 모여가지고 오늘도 이렇게 또 커피 한 잔을 사 마셨어요.
我没有放那么多甜的，你可以味道没有那么多。
저녁에 중국인 친구가 밀크티를 만들어다 줬어요. 저번에 친구가 밥을 사줘가지고 오늘은 제가 덮밥을 사줬습니다.
很好吃，真的很好吃。
제가 먹은 볶음밥이랑 친구 덮밥 해서 만 팔천 원 지출했어요.
喂，怎样到了吗？
대신 음료는 친구가 사줬습니다.
给你看看。
친구 덕에 중국어 연습도 하고 일상 이야기도 나누고 힐링을 했어요.
도시락을 챙겨서 학원에 갑니다. 오늘 점심도 똑같이 닭가슴살에 주먹밥으로 해치웠습니다. 일주일 내내 점심이 똑같아서 진짜 민망할 정도지만 그만큼 식비를 아끼고 있다는 뜻이니까 자랑스럽기도 해요. 집 가는 길에 도서관 들렸다가 집에 와서 문제집을 풀었어요. 시험이 다가올수록 긴장이 되니까 회피하고 싶고 도망가고 싶어요. 더 하기 싫어져서 큰일입니다. 여러분 댓글 보니까 조금 더 본가에 오래 있고 자취하지 말걸 후회가 되기는 하는데 자취한 이후에 완전히 독립하고 나서 더 어른스러워진 제 자신이 더 좋은 것 같아요. 어찌됐건 이 현실을 꼭 이겨내서 더 멋진 사람이 되겠습니다. 야식으로 치킨 기프티콘을 썼어요. 그래서 따로 지출한 건 없습니다. 요즘에 불금에 야식 먹으면서 부산촌놈 보는 게 정말 힐링이에요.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어, 이건 다리 하나 먹어야겠네, 내가.
먹어 먹어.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문제집부터 폈습니다. 왜냐면 오후에 놀아야 하니까 지금 공부를 안 하면 공부할 시간이 없더라고요.
해주고 그다음에 작성했던 다 된 후에는 항상 누락된 게 있는지 없는지, 다른 데서도 마찬가지겠죠. 빠진 부분이 있는지 없는지를 확인을 해서.
오늘은 이렇게 제가 힙한 옷을 입어봤습니다. 제가 평소에 이런 옷은 입지도 않고 잘 안 입는데 좀 도전을 해보고 싶었거든요. 그래서 체험단으로 신청을 했는데 돼가지고 입어보게 되었습니다. 오늘은 안성 스타필드에 처음 가봤어요. 사람이 진짜 진짜 많았습니다. 오빠가 사고 싶었던 운동화가 예전부터 품절이었는데 오늘 보니까 있더라고요. 그래서 신어보고 구매했습니다.
안성 스타필드에 옷부터 신발, 집 인테리어, 자동차까지 구경할 거리가 진짜 진짜 많더라고요.
진짜 강아지인 줄 알았네. 응, 고양이도 있어.
비싼 차를 타볼 수 있는 곳이 있길래 가서 오빠랑 타봤습니다. 지칠십, 지팔십 차가 있는데 저는 사실 차를 잘 몰라가지고 그냥 비싼 차라는 것만 알지 잘 몰랐어요.
오.
근데 한번 타보니까 진짜 실내에 있는 섬세한 것들도 다 좋더라고요.
지팔십? 이게 전기차야? 이게 더 좋은 것 같아.
이게 저것보다 더 위급 차야.
어, 이게 더 좋아.
야,
더 낫지? 이게 뭔가 이건 뭐 열리는 거야, 옆으로?
우와.
아, 이렇게 클릭하면 알아서 열리는구나.
응. 전기차인가 보네, 이거.
음.
저녁은 오빠가 우육면을 사줬습니다.
도가니. 아, 나 도가니 좋아해.
도가니 좋아해.
어. 어때?
대만에서 먹었던 거랑 좀 비슷한 것 같아.
오.
근데 약간 한국화된? 이걸로 되겠어? 조금 조금 먹어.
어, 완전 충분하지. 면도 느낌이 달라.
음.
일반 국수랑.
오빠 덕에 저녁을 이렇게 맛있게 해치웠습니다. 제가 이번 주에 돈을 좀 많이 써가지고 당분간 더 절약 모드를 해야겠어요. 일주일에 만 원으로 살려다가 오만 원을 쓴 절약 유튜버가 있다니. 다음 주에는 기필코 절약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모든 분들 감사합니다. 행복하세요.